また戦いたいならいつだって受けて立つよ。みんなありがとう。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게임 후기 타이틀은 플스 유저분들에게 반가울 것 같은 녀석, 바로 스퀘어 에닉스의 폼스타즈입니다. 본 작품은 멀티 기반의 파티슈터 장르이며 소니의 플스포, 플스파이브 독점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사년 이월 육일 정식 한글화로 출시했고, 무엇보다 장르가 PVP 슈터로 나와준 만큼 전세대 현세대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플스 플러스 에센셜을 구독하고 있다면 출시 당일 오늘 육일부터 플레이할 수 있는데 저희가 해보니 첫 느낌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개성적인 거품총으로 무장한 캐릭터들과 지형을 바꿀 수 있는 기믹은 신선하더라고요. 다만 캐릭터에 따라 무기가 고정이 되다 보니 다양성 측면에서 조금 부족해 보이기도 했으며 추가로 멀티 대전에서 속도감이 루즈했는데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본작의 퍼포먼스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최근 게임들에서 많이 보이는 품질과 성능 모드와 같은 그래픽 모드들을 따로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옵션에 대한 선택권이 없는 건 그렇다 치고 제가 그래픽에 대해서 정보를 찾아봤지만 아쉽게도 어제 정식 오픈한 게임이어서 그런지 현재까지는 정확히 분석한 정보가 없어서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낀 대로 이야기를 해보면 준수한 프레임과 해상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멀티로 피브이피를 즐기는데 불편함이 없어서 게임을 즐기는데 무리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슈팅 게임이지만 거품을 쏘는 설정이라 거품총의 타격감에 대해 기대를 안 했었는데 생각 외로 타격감과 사운드가 괜찮아서 제작진분들이 공을 들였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플스 독점으로 게임을 뽑아준 만큼 찰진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 지원, 추가로 슈팅 장르에서 필수인 자이로 기능, 이 밖에 카메라 설정과 오토 리로드 등등 편의성도 다방면으로 신경을 써주다 보니 첫 느낌은 기대 이상으로 다가오실 겁니다. 대신 캐릭터 디자인은 개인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전반적으로 모델링은 잘 뽑았다고 보지만 솔직히 저는 두세 개의 캐릭터를 제외하면 너무 서양틱한 외모라 정말 불호였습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웠던 건 캐릭터 커마가 가능해 외형을 어느 정도 바꿀 수 있어 좋았습니다. 다만 챌린지로 얻을 수 있는 의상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현실 돈으로 구매를 해야 하는데 은근히 가격이 높게 책정되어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폼스타즈는 핵심인 PVP 대전과 함께 피브이이 모드와 스토리 모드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파티 슈팅 장르로서 구색은 갖춰준 녀석이지만 피브이피를 제외한 나머지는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싱글 스토리 볼륨 자체는 소박할지언정 캐릭별로 진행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았지만 스테이지 구성이 복사 붙여넣기가 많다 보니 스토리 미션을 계속하고 싶지는 않으실 텐데 그냥 캐릭터 써보게끔 추가해준 것 같았어요. 그리고 피브이이 협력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디펜스 모드라서 취향만 맞는다면 반은 먹고 들어가겠지만 시간에 따라 맵과 출현 몬스터가 바뀌는 걸 제외하면 웨이브 형식이 똑같아서 하다 보면 좀 지겨워지는데 성향에 따라 저처럼 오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멀티 대전은 닌텐도 독점작인 스플래툰과는 사뭇 달라서 누군가에게는 재밌게 다가올 수도 있을 텐데요. 뭐 바닥을 단순히 칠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높게 쌓아 올리는 부분은 신선하게 다가왔지만 반면에 아군을 살려주는 슬라이드 세이브와 적군을 빠르게 마무리해주는 슬라이드 킥, 그리고 승리 조건인 스타 플레이어 선출로 매 판마다 속도감이 더뎌서 진이 빠졌고 이로 인해 텐션 또한 빨리 떨어졌습니다. 원래 이런 게임은 사이클이 빨라야 하는데 매 판마다 최소 칠 분에서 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조그만 맵에 사 대 사로 피브이피를 십 분 정도를 하면 게임에 대한 긴장감보다 피곤함만 늘어나겠죠? 거기다 이런 게임은 이펙트 효과가 화려해서 아군 적군 식별도 힘들 때가 있기 마련인데 늘어지는 게임으로 인해 피곤이 몰려와서인지 게임 중반쯤부터 정신이 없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승리 롤 방식을 조금 더 빠르고 시원시원하게 개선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더 쉽게 말하면 스플래툰처럼 한 경기마다 짧고 굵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은 캐릭터에 따라 무기가 고정인데 오픈 기준으로 캐릭터가 여덟 명이니까 우리는 여덟 개의 무기만 가지고 놀 수 있어요. 일단 오픈 초기라서 이해는 할 수 있지만 무기에 대한 다양성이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거기에 같은 팀원 간의 동일 캐릭터를 고르지 못해서 원하는 캐릭터를 빠르게 선택을 못하면 게임하는 내내 답답함이 늘어날 수도 있어요. 물론 이 문제는 캐릭터가 추가가 되기만 하면 바로 해결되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지만 무기와 세 가지 스킬이 캐릭터에 고정되어 있어 캐릭터 추가하는 게 과연 쉬울지 모르겠네요. 그냥 스플래툰처럼 캐릭터는 외형일 뿐이고 유저가 스킬이 붙은 여러가지 무기를 직접 선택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조준선에 대해 말하고 싶은데 게임 내 조준선이 화면 가운데에 위치하지 않고 가운데에서 좀 많이 위쪽에 위치해 있어요. 덕분에 가까운 적을 공격을 하려면 에임을 생각보다 많이 내려야 합니다. 일단 총에서 나가는 게 가벼운 거품이고 그 비누 거품들이 포물선으로 날아가니 이렇게 조준선을 위로 둔 것 같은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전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요. 끝으로 이번 폼스타즈를 다시 정리하자면 게임의 외형으로는 괜찮은 슈터 게임으로 보이지만 유저가 게임을 더 오래 붙잡을 수 있게 하려면 게임 경기 룰과 템포 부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해 보여요. 덤으로 신규 캐릭터 추가도 빠르면 좋고요. 본작은 라이브 서비스 기반의 멀티 게임이기에 닌텐도의 스플래툰처럼 살아남기 위해서는 앞으로 제작진 업데이트에 달렸다고 봅니다. 그러니 지금보다 더 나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사후 지원을 차근차근 꾸준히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신작 플레이 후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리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